밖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장내로 입장하셔서 앞좌석부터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원활한 예식 진행을 위해 휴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진동 모드나 무음으로 변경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바쁘신 가운데 우리 신랑 이준재 군과 신부 김새롬 양의 축복된 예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저 또한 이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금일 예식의 사회자 김재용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금일 예식은 특별히 신랑 신부의 진실된 마음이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주례가 없는 만큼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이 예식의 증인으로서 더욱더 힘찬 박수 소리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신랑 이준재 군과 신부 김새롬 양의 축복된 예식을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너무나도 멋지고 늠름한 신랑이 입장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입장! 진정한 주인공이죠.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 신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이 앞쪽 엘이디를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신부가 입장할 때는 우리 신랑에게 주셨던 박수의 두 배, 세 배 넘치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부 입장!